헤매고 있거든요? 옷 입은 구울들이 어 생긴 게 다르네. 어, 네 엉덩이만 봐서 몰랐는데 얘는 약간 사람 구울이다. 사람 구울. 총도 쏠 줄 아는 언데드 종족 같은 느낌이네. 어, 뭐야?
All right, Smooth Skin. I'm letting...
들여보내준다고? 아, 나 둘러볼 데도 많은데?
God, but are you ugly. Get upstairs and... Your pranks won't work on me, Smooth Skin. They won't work on... Stop.
뭐임? 제이슨한테 가보라고? 나 파밍할 건데?
Hello.
야, 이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인다. <laughs> 네, 밝은 데로 와봐. 얼굴 좀 보자. 어떻게 생긴지 궁금하다. 설비실. 잘 수도 있네. 조금만 잘까? 세 시간만 잘까? 나름 싸웠으니까. 밤 열 시네요. 비어있고 내가 가져가지 못하게끔 해놨네. 붉은색으로.
Yes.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구울인데 얼굴이 붉은색이야? 검은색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파랑색 좀. 그냥 화상 입은 것 같아. 누가, 누가 제이슨이니?
Go bother.
제이슨! 아니? <clears throat> 가볼까?
Hey.
제이슨이란 게임 수준? 제이슨이란 녀석을 만나라 그랬으니까 제이슨은 아마 얼굴이 아니라 몸이 다르게 생겼겠죠. 내 생각에 구울은 다 똑같이 생겼을 것 같아. <laughs> 아, 쟤 왜 저러?
옷이 다르겠지. 제이슨, 너가 제이슨이니?
All praise the great journey. All praise the Creator's divine will.
내가 마커 떠있는 대로 가죠. 그만 놀고. 사실 마커 떠있는 데 있겠죠 뭐. 저기 저쪽에 있다고 그러니까 내려가서 이쪽에 쏙. 저쪽이지? 뒤쪽에 있겠죠. 여기? 여기 뒤 건물 쪽에 있겠죠? <laughs> 여기 안에 있다고? 위는 일로 가는 데가 없었잖아.
Hello.
아, 뭐하냐 여기서 왜 자고 있냐? 이해가 안 되네. 그리고 방사능 있는 애 아니야? 그럼 대장이 자고 있어. 의자에 앉아 있어야지. 서 있거나.
Hello, Wanderer. Please forgive us our humble surroundings. Our true home awaits us in the far beyond.
내가 못 알아볼까봐 색깔을 칠해놨나 보다.
Have you come to help us complete the great journey?
야광으로. 야생구울의 노박에 나타나는 문제 때문에 왔어.
And they've been shooting them down. Those ghouls were members of my flock. We kept them safe on the first floor. We kept them contained.
악마들에 의해 풀려난 거야.
And now they are lost forever. Please, Wanderer. Once the way is clear, our feral brothers...
악마들이 누구야?
The demons appeared. The demons are invisible.
아, 나이트킹 걔네들인가 보다.
Where one of them stands, the most one sees is the air shimmering.
길바닥에 자고 계시던 분들.
They set upon us as we were on our way to worship one morning.
아까 브라민도 막 마을에서 죽이고
We had just entered the basement. My flock fought brave. The rest of us retreated up here.
절반이 죽거나 실종됐다.
One of the demons raved at us. Still, their demonic presence brought all progress towards the great journey.
악마도 지능이 있나 보네. 하긴 뭐 총 쏘는 놈들 지능 없으면 어떡하냐.
But now you have come. Once again. Yes, over the intercom. It went on for hours, and did... Will you drive away the demons?
어... 처리해줄게.
Praise the Cre- As soon as the underground has been rid of demons, preparations for the great journey can resume.
이게 브라민 습격을 안 했으면 내가 무슨 세력해서 둘 중 고르는 뭐 그런 걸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럼 구울 없었을 텐데. 지하실로 가라고? 무슨 대장이란 놈이 지하실에 있어. 내 길 복잡해서 찾고 싶지 않은데. 나 레이저 총도 있는데 뭐 이기겠지? 그쵸? 떨어져도 안 죽을 거 아니야? 자, 낙댐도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아까 어딨죠? 얘네들인 것 같아요. 나이트킨. 시꺼매서 안 보이지만 여기 바로 옆이네.
입구에서부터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Dark in here. If you want to use a scope, I can spot for you. Keep you on target.
음, 조준경을 쓰면은 얘가 지원해준다네. 야, 잘 만들었다 게임. 근데 나 조준경 없음. 니 알아서 쏴야 돼. 니가 그냥 혼자 다 싸우고 내가 마무리만 할게. 길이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머, 야야야야야야, 바, 다크템플러 있어. 오, 야, 얘 그냥 뭐, 야야야, 졸라 무섭게 생겼네. <laughs> 오, 졸라 무섭게 생겼네. 일 대일이지? 이길 수 있지? 도와줄게. 보이지가 않아, 시검에서. 됐다, 느리다, 이 총. 이렇게 좋은 총이 있는데 이걸 못 이기고 앉아있었단 말이야? 구울놈들? 은근히 튼튼하시다? 매우 어려움이라고 뭐 어떻게 못 깨고 그러진 않나 보네요. 딜이 덜 들어가는 것 같지도 않고. 여기서 나왔었죠? 그 말은 여기는 동료가 어!
Can't run from me!
어! 어! 아! 어! 너 왜 이렇게, 너 혹시 내성 같은 거 있냐? 구울이랑은 급이 다른데? 어, 이 내성 같은 거 있나 본데? 아, 그만, 그만 오세요. 아, 그만, 그만 오세요. 아, 니가 몸빵하세요. 뒤로 가지 마시고. 저격수가 몸빵하는 거야 원래. 아, 잠깐, 미친놈이? 아, 야, 코 맞았는데. 그치? 그치? 아, 오, 경험치 많이 준다. 철공 곤봉 그렇게 좋나? 다들 하나씩 끼고 있네. 아, 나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 이거 무슨, 이거 뭔 일이냐? 이 체력은. 다시 구울 나온 데 가서 자고 올까? 그래? 아니야. 무게도 많은데 물약 쓰자. 너무, <laughs> 너무 아끼면 안 되지 또. 이거랑, 아, 너무 아이템이 많아. 빨리 와. 이쪽에 다 나왔던 것 같은데? 저 반대쪽 한번 가보고 오자. 궁금하다. 나 궁금해 잠 못 자. 없죠, 적?
길이 왜 이렇게 많냐? 누가 죽였어 얘는 또? 누구 사나 본데? 함정 있나 보다. 함정 있나 보다. 아니 들어가면 누가 살거나 함정이 있어 이건. 머리가 터진 거 보면은 함정이 아니라 사는 거 같기도 하고. 사십. 어.
Come and get it, you big dumb. Hey, you're not one of those things.
아. 제이슨이 날 보냈어.
And I bet he told you it's the Creator's will for you to... Well, good luck with that. I'd give you...
어쩌다 그에 같이 된 거야.
First off, I'm no match for those things out there.
전술적으로 싸우기 위해서. 하긴 얘네는 근접이니까.
So I found a good... Uh, what happened was, I was escorting folks. Most of the fight was upstairs.
아.
But, well, turns out there were even more of those bastards.
얘네 뭐 먹고 사냐 여기서 있어.
I couldn't find the others. So I felt... Guess the outfit gives that away, huh? I never... It gets lonely out in the wastes, okay?
음.
Uh, anyway. I'm not delicate.
아, 바퀴벌레를 먹고 더러운 녀석이네.
I was... Huh. Well, you're polite. I had a friend with me when those... She's probably dead. You, on the other hand.
찾아볼게.
Thanks.
아, 여자친구도 있구나. 거시기는 안 썩었나 보다. 야, 너 어떻게 올라갔냐? 길도 없는데. 일로 갔나? 아, 일로 갔나 보네. 쟤네 멍청해서 문 못 여나봐, 나이트킨들은. 아이고. 어, 뭐 이런 데를 갔어? 어, 저기다.
You like that?
여기 총이 떨어, 총이 쏴지는데, 일로? 야, 뭐하냐? 얘네 왜 이러?
You like that?
야, 왜 그래? 내가 제 동료 되면 너 바꿀까봐 혹시 그것 때문에 지금 견제하는 거냐, 벌써? 내 옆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Can't feel all my limbs.
팔다리 감각이 없대. 이기는 편. 얘는 무슨 죄를 지었길래. 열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뭐 잘했어. 더러운 구울 잘 죽였어. 무슨 색깔이 떠있나 했네. 쟤였어? 아, 깜짝이야. 아, 이런 거 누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아, 아, 아! <laughs> 야, 이게 저기다 놨다고? 못하러?
됐어. 간단하. 방금 뭐 띠링 소리 나지 않았나요? 내 컴퓨터 아니죠? 폴아웃 컴퓨터죠? 그래도 길이 되게 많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여기는 아, 그곳이구나. 이어져 있네, 이렇게. 이쪽도 있고.
I see you, human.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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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여, 나 보여.
You're mine.
보이는데 또 있어. <laughs> 잠깐 대화로 하자, 우리. 그치, 그치. 자, 자, 자. 자, 자, 자. 아, 삼 번, 삼 번 총, 삼 번 총. 자식. 느려, 느려, 느려. 못 맞춰, 그 정도론. 그치. 아, 십이밖에 안 준다고, 이 사이즈인데? 아이고, 열심히 싸우고 있네. 맨팔이 좋겠군. 그치. 깐데 똑까기.
Can't run from me.
팔에다 뭘 붙이고 있는 거냐? 아, 뭐야, 어디서 죽었어, 저거. 잘 싸운다? 왜 이렇게 잘 싸우냐? 좋아, 갈까? 내 생각에 엔피씨다. 대머리였어, 너는. 엔피씨지? 그치?
Antler says you are the one killing my kin. Antler says you.
뭔 계속
I'll kill you.
You're mine.
엔피씨긴 했으나 아군 아니었다고 한다. 사슴뿔 드립은 왜 친 거야? 얘 선택지에 따라서 아군이 대장 같은 거냐?
Antler says you are the one killing my kin.
All mine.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Can't run from me.
그냥 맞춰. 아, 어! 칼 쓴다 얘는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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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벽한 턴, 완벽한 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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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한 애 있어.
내가 한 번도 써본 적 없거든요? 아, 투명화 되는구나. 안 보이나 보네.
Need a medic.
내게 맡겨, 친구. 무기를, 무기를 노리자. 아, 은신 치명타라는 게 있구나. 아, 이 게임에도 있네. 총인데 은신이 의미가 있는지 몰랐는데. 범퍼 소드 볼까? 와, 멋있게 생겼다.
You're mine.
오, 뒤로 밀려, 얘 맞으면은. 죽어, 데이비슨! 어, 내 생각에 동료가 될 수 있는 녀석인 것 같다. 뭐가 있으면은, 어, 하지만 내 동료는 아니야. 그리고 이거 은신이 안 풀리네, 싸워도. 예, 끝내요? 안 풀려요, 은신이. 이거 되게 좋다. 계속, 이- 그러면 보관 응시도 계속 지속되는 거네? 앉아있으면은 안 걸리는 거네? 이렇게 좋은 게 있어. 어, 깜짝, 아! <laughs> 아니, 열쇠 있는데 뭐 가진 거 없냐? 열리는 문이네? 뭐야? 아, 이렇게 지하로가 있네. 위, 위 좀, 위 좀 둘러보고 올 걸 그랬어. 사람 살고 있는 거 아니야? 나름 깨끗한데? 아, 야, 이리 와.
Not my strong suit, but uh, yeah, you and me both. Fine by me.
흠. 아, 아, 모임.
Fine by me.
됐다. 되게 오래 간다, 이 스텔스 이거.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나와. 가까운데 먼저. 올라가는 데가 있네? 쇼컷이겠지? 얘 길이겠죠, 그럼? 바로 끝나는 거 봐라. 뭐야, 이 띠링 소리 뭐야? 잠깐만, 뭐야? 사용자가 게임하는 동안 알림센터 알림을 조용히 보관합니다.
뭐야? 불안하게 왜 그래? 저 뭐냐 저거는? 이동하죠? 관우가 됐다. 밖으로 나왔는데? 집에 가는 길인가 그냥? 아 그렇네. <laughs> 아 뭐야, 돌아가 다시 싸우러 가야 되겠네? 쇼컷이 나와버렸어. 얘 퀘스트가 연달아 이어져 있네요. 나는 약간 스카이림 동굴 깨듯이 가서 한번 깨고 나오는 줄 알았는데 스키, 퀘스트가 연계가 돼. 어, 이 기능 되게 매력있다. 스카이림도 이렇게 만들지. 한 번 더 가서 보고 오자. 아무것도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돼. 분명 뭔가 있어. 아, 여기서 소리가 나네. 띠링하고. 그죠? 이 아래는 로켓들은 뭐지?
That's